상봉동 83-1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이 단지는 상봉구 재정비 촉진구역 재개발 사업으로 공급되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이 올해 도시정비 사업에서 현대건설과 함께 양강구도를 형성하며 주목받은 포스코 E&C가 시공을 맡았습니다. 규모는 지하 8층에서 지상 49층 5개 동이고요. 총 999가구 중 일반 분양 대상은 800가구입니다. 전용 면적은 소형부터 중대형 평수까지 다양하게 구성됐습니다. 특히 단지는 주상복합시설로 지어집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저층부 2만 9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다양한 판매 문화시설이 들어서서 입주민들의 편의를 올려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연말에 분양하는 마지막 서울 대단지이고 서울뿐 아니라 인천과 경기 등 수도권 거주자도 청약을 넣을 수 있는 만큼 많은 관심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12월 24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26일 1순위, 27일 2순위 순으로 청약 일정 진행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9년 8월 1일입니다.